찬아, 너가 이제 일 배우러 올 거잖아. 이게 연장 가방이야.
네, 네.
이 형이 지금 차가 좁아가지고 작업하시고 작업한 놓고 연장 놓고 하기에 좀 좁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나무를 덧댈 걸 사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층을 만들어서 예를 들어 또 열어야 되거든.
네.
그래서 지금 나무 오면 이만큼 잘라야 돼.
아.
됐어요 이제. 이거 딱 이거. 이거지 이거지. 예.
아.
이렇게.
됐어?
예.
아, 네.
이렇게.
음.
이거 이거지.
네.
이렇게.
네.
잘 안 돼?
아니요, 이제 싣고 가려고요.
음.
예. 이게 저희 연장 닦으면 물 닿으니까 라카칠이나 뭐 페인트칠이나 조금 하고 가려고요.
어. 그 합판 좋은 거예요, 방수합판이야.
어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거기에,
아, 잘 찾아왔어 진짜 여기.
예.
거, 거기에 딱 붙어 뒤에 그 들어가 있어.
예. 아.
어휴, 엄청 더워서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올게요.
잘 다니셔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자, 이제 나무는 구했으니까 찬이 그 건설업 하려면 기초안전보건교육 이수증 꼭 필요하거든?
네네.
그거 지금 시간 될 것 같으니까 바로 가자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지금 이수 받는 곳 거의 다 왔거든?
네.
찬이 너 교육받으라고 형은 집 들렸다가 경첩이랑 페인트 같은 거 좀 사고 오려고.
아.
어. 잘 받고 와, 네 시간. 어.
예, 저 알겠습니다.
어.
알겠습니다.
어. 찬이 가고 철물점에서 천칠백 원에 구입했습니다. 나무 칠하려고 왔는데요. 니스, 붓, 롤러 해가지고 만 삼천 원이네. 그러면 페인트가 아니라 이거 니스 뚜껑 딸라고 갖고 왔습니다. 니스.
니스 뚜껑 닦고 이러고 한두 시간 말렸다가 다시 칠할게요. 아까 칠한 지 한 시간 정도 지났고 이번엔 아까 칠한 결 반대로 칠하겠습니다. 우리 엊그저께 나무 샀던 거 형이 니스 칠했거든?
네.
이제 이 나무랑 밑에 덧대서 연결만 시키면 돼. 이제 우리 이렇게 할 거잖아.
네네네.
이렇게 해서 왜 안 박히노?
아, 이게 아, 다르구나 그거랑.
아, 확실히 나무 피스가 틀, 틀리네.
예, 박히는 게
어.
이거 뭔가 차 움직이면은 얘가 이렇게 예, 달랑달랑 해가지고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
어. 여기서 달랑달랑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게 있지.
아, 그렇게 박으실 거구나.
어.
아, 좋네요, 좋네요. 테스트. 어, 잘 된다.
그래.
예, 예, 잘 된다, 잘 된다. 야, 됐다.
차 트렁크가 좁잖아 이제.
네.
그래서 이제 찬이 거 가방, 형 거 가방, 여기 밑에 작업화랑 연장 칼 다 들어가.
야, 야, 하늘도 고생했다고 또 땀 씻어도 되네요. <laughs>
어, 많이 오는데?
어, 그러게요, 뭐. 근데 너무 많이 오는데.